자, 이번에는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약자가 이제 PB죠. PB인데 관련해가지고 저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 일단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의 2020년도 공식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 제약바이오 관련주는 상장하자마자 바로 사라. 왜냐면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은 상장하자마자 바로 뭐 따상이든 점상이든 찍게 되어 있고, 흐름이 좀 당분간은 이어지는 그런 특징을 좀 보였다 라는 부분인데, 과연 이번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도 좀 이어질지 좀 지켜봐야 될 모습이고요. 뭐 대표적이었던 선배 종목들은 뭐 피플바이오, 보시는 것처럼 뭐 쭉 이렇게 급등을 좀 이어갔었고, 이 외에도 이제 얘는 좀 아니네요, 그죠? 박셀바이오, 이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런 흐름을 다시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이게 이제 피비바이오파마였는데 또 종목명 변동이 있었죠. 일단 프레스티지 바이오, 여기 이제 약자가 P와 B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제 혼동하시니까 그냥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로 변경했습니다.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도 3일 연속 거의 뭐 5거래일 정도 급등을 좀 이어갔었기 때문에 현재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도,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비슷한 기대가 또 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기업 이슈 한번 체크를 좀 해보고요. 앞으로 대응법 간단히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종목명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입니다. 바이오 의약품을 생산하고 또 공급하는 기업이 되겠고요. 업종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제의약품 제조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15년도 설립된 기업이고 21년도 상장되었습니다. 19년도 연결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매출액이 1억 8천만대 기록을 했는데, 어떻게 매출액이 1억대인 종목이 상장할 수 있었느냐? 그만큼의 이제 기업 가치 평가를 좀 선제적으로 파악한 부분이 있었을 것이고요. 이를 좀 직접적으로 기술 특례 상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시총은 6,200억대를 좀 기록을 하고 있고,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상장하고 시총이 현재는 1조 8천억대, 또 한참 잘 나갈 때는 뭐 3조 정도 기록을 했던 모습입니다.
자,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상장하면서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있는데, 일단 뭐 기업에 대해서 장기 투자를 하고 싶다, 혹은 이 기업에 대한 좀 자세한 정보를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뭐 보시기가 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다트 전자공시 시스템을 좀 참고해 주시는 게 좋고요. 여기 들어와 주시면 기업이 이제 IPO 하기 위해서 공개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내용 있죠. 검색해 주시면 반기 보고서나 이제 투자 설명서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특히 투자 설명서 보시면 상장을 위해서 사실상 그동안 노력했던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이제 제2부 발행인에 관한 사항, 사업의 내용에 용어 정리와 함께 또 쭉 내용 봐주시면 뭐 사업의 개요, 산업 특성, 동향 내용들이 쭉 나와 있거든요. 또 성장 요인 내용 보시면은 뭐 12년도 20%에서 19년도 29% 증가했고 26년도에는 이제 35% 증가 전망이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심에 있어서 장기 투자하실 경우는 기업의 좀 지표들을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결국에 이 내용 가지고 KRX를 대상으로 IPO를 설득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차트적인 측면 한번 고려해 볼 텐데요. 일단 저희가 뭐 상장 자체가 오늘이고요. 또 참고할 만한 지표가 거의 없습니다. 과거 참고할 만한 지표 상황이 없기 때문에 뭐 중장기적으로 얼마 잡고 가셔라 뭐 이런 거는 사실 의미가 좀 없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1분봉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현재 박스권 추세를 좀 이어가는데 보시는 것처럼 14,000대 부근을 중심으로 저항을 보이기도 했고 돌파 후부터는 지지 구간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일단 단중기 손절 대응, 단기 손절 대응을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고, 반대로 오늘 저항 같은 경우 이제 15,500대 정도 됩니다. 그죠? 이거를 좀 돌파 마감을 해주면 좀 더 강한 슈팅이 나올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뭐 바이오 종목이 상장한다고 무조건 급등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뭐 기존의 패턴들도 있기 때문에 접근의 유효성을 좀 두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14,000 정도 손절은 좀 꽉 잡고 가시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